네, 현재 보여드리는 동영상은 이 층 건축물 시공할 때 어떻게 해서 층간 슬라브를 시공을 하고 내부 구성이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공 동영상입니다. 따라서 건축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층 건축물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내부 칸막이 조적을 마감을 해주고 나서, 그리고 하부에 서포트 및 목재 합판으로 거푸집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철근 배근 후에 레미콘 타설을 합니다. 이와 별도로 기본적으로 저희 보석블록 시공 개념도를 설명을 드리면, 현재 고객님께서 보시는 이 창호 인방 모습을 보면은 창호 인방 시공 시에는 보석블록 코너형으로 시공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시공을 할 때 흔히 말하는 삼승각 오비끼로 위, 아래, 상단, 하단 부분을 잡아주고 굳건하게 걷고 나면 저거를 철거하고 나서 창호 샤시를 껴주고 나서 시공을 마감을 합니다. 지금 기본적으로 여기 보고 계시는 이 시공 모습을 보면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이 블록이 보석블록 S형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여지는 이 부분이 뭐냐면 시멘트 몰타. 흔히 저희는 현장에서 레미탈로 많이 시공을 합니다. 한 단 한 단 쌀 때마다 층간층간에 레미탈로 시공을 해주고, S형은 기본 스펙이 이백팔십 밀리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고강도 압축 콘크리트, 우레탄 단열재, 천연 외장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이제 맨 상단 부분, 시공이 안 되어 있는 부분에는 어떻게 시공이 되어 있냐면 I형 시공이라고 해서 두께가 백오십 밀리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에 보시는 내부 조적 및 모습 보시면 그 I형 시공하는 그 부위까지 쌓고 그 I형 부분에다가 목재 및 합판을 대서 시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네, 이제 옆에 동은 현재 내부 조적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, 지금 이제 내부로 들어가는 거는 안에 내부 조적이 다 끝나 있고 서포트 및 상단에 어, 나무 합판 작업이 다 끝나 있는 그런 시공 동영상입니다. 네, 좀 어둡죠? 네, 상단 부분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하부에서 서포트로 잡아주고 위에 부분은 힘 받는 부분에다가 힘 받는 부분에 어, 목재를 대주고 그 위에다가 지금 이제 나무를 다 어, 합판으로 시공을 다 끝낸 상태입니다. 이제 이 나무 합판 위에는 목수들이 또 이제 철근 배근을 하고서 그 위에 레미콘을 타설해서 이제 양생을 시키고 굳건하게 그으면 그 위에다가 보석 블록을 어, 또 쌓아서 시공을 하게 되는 그런 시공 개념입니다.
별도 또 참고사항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맨 이제 그 층간 슬라브 들어가는 부분에 보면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모습이 이제 반생을 빼놓은 모습입니다. 저 용도는 뭐냐면, 어, 반생에다가 옆에 지금은 반생으로 해서, 어, 폼 각재를 대서 고정을 시켜준 모습인데, 어, 슬라브 타설 할 때, 어, 지지 기반을 맞, 어, 잡아주기 위해서 반생을 빼주고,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그 폼 각재로서, 어, 고정을 해주고 나서, 어, 슬라브 타설 후에 다 양생이 끝나게 되면 철거를 해주면 되는, 어, 그런 겁니다. 어, 이상으로 층간 슬라브 및 이 층 건축물 시공에 필요한 어, 동영상이 좀 고객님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